Here we go.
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방금 영상을 또 하나 찍었지만, 레트로스타 영상을 하나 찍었지만, 자, 이제 이벤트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또 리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자, 간단한 공략 영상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아이콘 스포트라이트 1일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네, 스포트라이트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요거를 만족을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주간 milestone 25개 완료를 하시면은 스포트라이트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시간만 공들인다면은 좋은 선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스포트라이트 300포인트가 있어야지만 선택할 수 있고요. Rui Costa 선수네요. Rui Costa 선수. 네. Rui Costa 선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네, Kluivert. 자, Kluivert 선수가 있고요. 크루이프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600 스포트라이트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네, Paul Scholes 선수 아시죠? 옛날에 그 맨체스터 유명했던 그 선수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Pirlo 선수 좋아요. Pirlo 선수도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택 1입니다. 택 1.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900 스포트라이트 포인트로 해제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Rooney 선수를 볼 수가 있어요. 자, Rooney 선수의 가장 큰 단점은 <laughs> 키가 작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래도 예전에 Rooney 선수는 엄청나게 이제 활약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뭐라 말씀을 안 드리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인 또 Maldini 선수가 있습니다. Maldini 선수 보시면은 186의 큰 키고요. 네, 센터백이고 좋아요.
Maldini 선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스포트라이트 포인트를 모으셔야 이제 해제를 할 수 있고, 물론 택 1이겠죠. 자, 스포트라이트 포인트 SBC가 있는데, 예, 1등급 같은 경우에는 챌린지가 잠겼긴 하지만 확인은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건이 있고요. 여기 있는 선수들을 만족하셔야지만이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네, 1등급이면은 40포인트를, 2등급이면은 45포인트를 볼 수가 있는데, 갈수록 조금씩 올라갑니다. 난이도가 보시면은 네, 포인트를 많이 줄수록 그만큼 네, 선수를 많이 이제 넣어야 된다는 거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스포트라이트가 있는데요. 예전에 기억나시죠? 자, 여기 옛날에 아자르 선수 기억나실 겁니다. 시간만 공들이신다면은 여기 이렇게 가는 길을 만들어 주면서 네, 여기 이렇게 가는 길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옛날에 그 아자르 선수 이벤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끝에 여기 이제 스포트라이트 선택 포인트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Ronaldinho 선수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택 1입니다. 택 1. 네. 미드필더 이제 Ronaldinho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레프트윙 포지션에 이제 Ronaldinho 선수가 있는데, 저는 깊이 고민을 해봤지만 가장 제가 좋은 포지션은 뭐냐면은 저는 레프트 윙을 선택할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레프트 윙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아이콘 스포트라이트 이벤트도 시간을 들여서 잘 하신다면은 이 옛날에 아자르 선수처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예전에 전 아자르 저기를 <laughs> 잘 참여를 못했기 때문에 결국엔 얻지 못했지만 이번에 Ronaldinho 선수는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시간만 공들여서 이벤트를 잘 참여를 하신다면은 원하시는 포지션에 Ronaldinho 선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저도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힘들긴 하지만 이게 퇴근을 하고 유튜브를 하고 제가 요즘 이제 다른 공부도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힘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피파 모바일을 <laughs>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고요. 자, 그러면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